여기 한 장의 그림이 있다. 작은 네모를 나열해 그린 삼각형이다. 왼쪽 그림은 그림 1을 보고 오른쪽 뇌를 다친 환자가 그린 그림이다. 우뇌 환자는 전체 삼각형은 보지 못한 채 작은 네모만을 그렸다. 분석적이며 논리적인 기능을 담당하는 왼쪽 뇌만으로 그림을 그렸기 때문이다. 반면 오른쪽 그림은 그림 1을 보고 왼쪽 뇌를 다친 환자가 그린 그림이다. 작은 네모는 무시한 채 커다란 삼각형만을 그렸다. 전체적이고 직감적이며 창의적인 기능을 담당하는 오른쪽 뇌만으로 그림을 그렸기 때문이다. 이렇게 단순한 그림조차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왼쪽 뇌와 오른쪽 뇌가 같이 움직여야만 하는 것이다. 우리는 같은 그림을 아이들에게 보여준 뒤 그대로 따라 그리도록 했다.
다 했어요?
아이들이 그린 각각의 그림은 그림을 그린 아이의 뇌 발달 상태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었다.
은홍아, 도화지에다 그리세요, 도화지. 옳지. 하나.
이번엔 작게 그래.
응, 너무 잘했다.
뇌 발달 과정을 그대로 보여주는 듯한 아이들의 그림.
옳지.
그렇게 가지고 있어요. 아이, 잘했어.
아, 이쁘다. 선생님 그렇게 하고 있어.
처음에는 무엇인지 알 수 없는 그림이지만 뇌가 성장하며 재구성되듯 그림은 점차 모양을 갖춰가기 시작한다. 그리고 마침내는 원형과 같은 그림이 그 형체를 드러내는 지점에 이르게 된다.